안녕하세요. 스포츠 톡톡입니다. 라리가의 라요 바예카노와 에스파뇰 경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두 팀 모두 중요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전력 분석부터 경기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예상 선발 라인업을 살펴볼까요? 라요 바예카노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택했습니다. 골문은 파탈라가 지키고 수비 라인에는 레준과 로페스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페르난데스와 시스가 버티고 있으며 최전방에는 은테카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최근 페르난데스의 활약이 두드러지며 공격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죠. 에스파뇰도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맞서며 역시 안정적인 중원 구성을 보입니다. 골키퍼 가르시아가 골문에 있고 수비진에는 곤잘레스와 카브레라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크랄과 페르난데스가 경기를 조율하며 최전방에는 푸아도가 나섭니다. 에스파뇰은 특히 측면에서 카레라스와 힐랄리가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부상자 명단을 확인해보면 라요 바예카노는 수비수 압둘 무민이 확실히 결장합니다. 또한 세르히오 카멜로와 조니 몬티엘이 출전 여부가 불투명해 공격진 선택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중원에서의 볼 소유와 연계 플레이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에스파뇰의 경우 파블로 라몬이 부상으로 확실히 빠진 상태이며 호세 그라게라는 손가락 골절에서 복귀할지 미지수입니다. 특히 그라게라는 중원에서의 공수 조율 역할이 중요한데 그의 공백이 중원 싸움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라요 바예카노는 직전 경기에서 알라베스를 이 대 영으로 꺾으며 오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수비 집중력이 돋보였고 유럽 대항전 진출을 노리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에서는 불안 요소가 존재합니다. 최근 비아레알과 베티스에게 승점 칠 점을 빼앗겼고 원정 사 경기 중 삼 번 패배를 기록하며 원정 약점을 드러냈죠. 반면 에스파뇰은 최근 육 경기 중 단 일 승만을 거두면서 부진한 상황입니다. 최근 삼 경기에서는 단 일 승을 기록했고 원정 경기에서는 한 번의 승리밖에 거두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번 시즌 원정에서 경기력이 크게 떨어지며 상대의 공세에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의 핵심 포인트는 라요 바예카노의 홈 강세입니다. 홈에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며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승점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무패 행진의 중심에는 페르난데스와 시스의 중원 장악력이 있었죠. 에스파뇰의 경우 원정에서 고전하는 상황을 극복해야 합니다. 최근 경기에서 페리키토스가 보여준 불안한 수비가 반복된다면 라요 바예카노의 압박에 무너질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에스파뇰도 반격을 노릴 수 있는 카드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역습 한방을 조심해야 합니다. 라요 바예카노의 홈 이점을 고려했을 때 스포츠톡톡의 예상은 라요 바예카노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홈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는 흐름이 강하며 에스파뇰의 원정 부진을 극복할 만한 뚜렷한 해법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분석은 스포츠톡톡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스포츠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경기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